선수 앞으로 준비. 유의 덤!
난 있잖아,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하늘 땅만큼.
어,
힘드냐? 이거 이제 뛰어.
어, 어 너무 힘들어요, 형님. 아, 오늘 제가 날씨 엄청 더웠잖아요. 왔다 갔다 왔다 오일, 우리 형님들 출고하는데 뭐 오일도 교환해드려야 되고 이것저것 하느라고 힘이 다 빠졌거든요. 근데 오늘 기분 좋은 차를 보여드릴 것 같아가지고 살아났어. 살아났어. <laughs> 어, 인생은 타이밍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맞죠? 인생은 타이밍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뛰어가지고 차량 소개하려고, 왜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요새 중고차 시장이 많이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달라졌어, 시장이. 구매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졌거든요. 그렇다 보면은 싼 차들이 먼저 막 팔리기 시작해요. 비싼 차들만 남거든요. 근데 아직은 구매할 타이밍이에요. 가격 저렴한 차들이 너무 많아요. 오늘 준비한 차량 연비가 이십 킬로미터 찍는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천만 원이 감가가 됐습니다.
와.
거기에다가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 좋은 차로 유명한 차량을 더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요 너무 무더워졌어요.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뻘뻘 나더라고요. 요새 날씨가 너무 무더워지다 보니까 우리 형님 누님들 열심히 일하시는 건 좋은데 포도당도 하나 먹고 소금도 한 입 먹고 물도 많이 설치하시고요. 무더운 날씨에는 쉬엄쉬엄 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중고차를 구입할 타이밍이 왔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존의 중고차 시장이 조금 침체기였어요. 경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공급보다는 수요가 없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내려가 있거든요. 가성비 있는 가격에 나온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하이브리드 차량 하면은 신차에서도 대기기간이 일 년이 넘었었고요. 중고차 시장에서도 감가 안 되기로 유명한 차량들이 하이브리드 차량이었는데 거기에서도 현대기아차는 유독 감가가 안 됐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요 너무나도 사기 좋은 가격대에 들어와 있습니다. 최고의 가성비 케이 팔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출고된 기아의 케이 팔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최고 등급 시그니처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주행거리는요 팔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거기에 무려 감가는요 이천만 원 정도가 감가가 됐습니다. 와우, 어마무시하게 감가가 됐습니다. 가격들이 많이 내려가 있는 상황에서 킹카에서 저렴하게 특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해요. 크게 돌틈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약간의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크게 돌틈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광빨도 살아있는 게 반짝반짝하네요. 자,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장거리 주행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드라이브 와이즈가 적용되어 있고요. 이십이 년형부터 또 좋아진 게 뭐냐면 고속도로 주행할 때요, 깜빡이 하나만 딱 눌러주면 지가 알아서 차선 변경까지 해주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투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방 센서 당연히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와우, 그릴 부분 그리고 범퍼 하단 부위까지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케이팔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전면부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케이팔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추가 옵션을 말씀 안 드린 것 같아요. 백오십만 원의 추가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그니처 등급 최고 사양임에도 불구하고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 추가되어 있고요. 그리고 컴포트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안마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벌러덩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ambient도 들어가 있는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운전석 측면부 도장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장 상태는요 깔끔합니다. 크게 제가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는요, 와우, 더봉, 와우, 거의 신품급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년 삼 주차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십팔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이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는 미세한 사용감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주차 흠집 안 느껴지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요, 와우, 진짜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 자, 쿼터까지요, 하단 부위까지요. 너무 와우. 외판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또 썬팅 상태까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썬팅 상태는요 밖에서 보면은 잘 몰라요. 깨끗해 보여요. 문을 열고 안쪽으로 보셔야 돼요. 자, 안쪽으로 봤을 때 더봉, 와우, 썬팅 상태도 아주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도어 쪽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는 오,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자, 휠 상태 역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쪽 외판 상태요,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깨끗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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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신차처럼 깨끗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야, 얘도 중고차입니다. 중고차기 때문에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으나 깔끔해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뒤태가 이쁜 케이팔 차량입니다. 궁뎅이한테 똑 때려주고 싶은 뒤태가 너무나도 이쁜 차량이고요. 이 C필러 라인이요, 쿠페 형식으로 떨어졌잖아요. 밤에 이제 뒤를 많이 쫓아가잖아요. 차 타고 쭉 쫓아가다면 이 엘이디가 너무나도 이쁘게 잘 보이잖아요. 너무나도 이쁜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 케이팔 차량이고요. 턴 시그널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케이팔 그리고 기아의 새로운 마크죠, 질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하이브리드 배지 장착되어 있고요. 자, 후면부 도장 상태요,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볼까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안쪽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케이팔 차량이고요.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웃으세요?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와우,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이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요, 와우, 테두리 부분으로 약간의 흠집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도요, 와우, 커터까지요 따봉. 야, 진짜 외판 상태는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다고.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왜 웃으세요 자꾸? 제 머리 보고 웃으시는 건 안 돼요. 이거 저희 미용실 누나가 얼마나 열심히 해줬는데. <laughs> 우리 미용실 누나가 아까 봤더니 댓글 하나 딱 달아놨더라고요. 누군지 아니까. <laughs> 뒷타이어 트레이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테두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외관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케이팔 차량이고요. 그만큼 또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다 라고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와우, 이 차량은 교환 품목이 있네요. 네 군데가 있습니다. 운행하실 때 지장이 없는 부분이지만 이런 부분 때문에 또 단가가 많이 이루어지는 거겠죠. 운전석 쪽 쿼터, 뒷도어, 여기 사이드실 패널까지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운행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장거리 주행도 해보고요. 주행 테스트 결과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가성비 있는 가격이 나오고요. 중고차 시장에서 이런 가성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렴하게 또 구매하실 수 있는 찬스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상태 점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 미션에 대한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만까지 남아 있고요. 배터리 부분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조사 보증 아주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그러면 이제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우우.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실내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어, 담배 냄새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시트는요 퀼팅이 들어가 있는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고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자, 그리고요 공간감은 아주 끝내줍니다. 뭐 legroom 공간 역시 헤드룸 공간 아주 넉넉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열 보시게 되면 sunshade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당연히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공조장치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공조장치를 또 독립식으로, 얘는 쓰리 존 auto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Armrest 공간 한번 볼까요? Armrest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구 컵 홀더, 그리고 스키 타러 가셔야 되잖아요. 스키 스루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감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컴포트 패키지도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벌러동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벌러동 시트 한번 딱 눌러주시면 지가 알아서 이제 벌러동 <laughs> 너무나도 원터치로 이렇게 릴렉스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도어 트림 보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 역시 양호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확인해 볼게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고요. 와, 우드도요 너무 좋은데요?
<laughs> 윈도우 한번 볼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한번 볼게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와우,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나파 가죽 시트가 좋긴 좋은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에르고모션 시트가 적용되어 있잖아요. 컴포트 패키지 때문에 마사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운전하실 때 이렇게 릴렉스, 요 릴렉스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면 벌러동 시트도 적용되어 있고요. 또 이제 운행하시다 보면 가끔 피곤하거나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럼 잠시 쉬어가지고 안마도 한번 받으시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배터리 리셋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체 자세 장치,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그리고 이렇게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고요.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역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와, 역시 시그니처 등급답게 또 이렇게 ambient 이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밖에 조명이 환해서 잘 안 보이지, 이게 조명이 없이 어둡잖아요. 그러면은 요게 은하수처럼 촘촘하게 이제 ambient가 이쁘게 잘 나옵니다. 요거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도 많이 따지시거든요. 조명이 밝아서 잘 안 보이는 것 뿐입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도요, 너무나도 이뻐요. 와, 제 차에 이게 들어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아주 오래된 차라서 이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차들, 요즘 차들 보면요, 야, 최첨단이라고 느끼거든요. 또 이게 비 올 때는 또 비가 막 내려요, 화면에서. 아, 오늘 날씨가 맑으니까 비는 안 내리고 있고요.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 보시게 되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팔만 오천육백오십팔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계기판 보시게 되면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레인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운전하실 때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고요. 또 거기에 긴급 제동, 아, 너무나도 영리한 기아의 드라이브 와이즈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요것도 추가 옵션이에요. 시그니처 등급에서는 팔십만 원을 주고 또 추가 옵션으로 넣은 거고요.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음성 인식, 당연히 가능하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 카드는 요 안쪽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기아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어 가지고요. 좋은 점이 뭐냐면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가뜩이나 더운데 차 탔는데 막 뜨거워 막 그럼 짜증나잖아요. 원격으로 시동 걸어놓고 공조장치 조작해가지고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겨울철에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누님들이 좋아하시는 기아 커넥티드 당연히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랑하고 싶은 게 너무나도 많은 차량이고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폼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요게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되다 보니까 일단 티맵 많이 이용하시고 네이버 내비, 뭐 카카오 내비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고, 안전운행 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은 티맵 같은 경우에는 칠십 점 이상이면 보험료 팔 퍼센트 감면 받을 수 있고요. 보험사마다 좀 달라요. 백 점 나왔을 때는 십오 퍼센트까지 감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설정 들어가셔 차량 안전에 관한, 또 운행하시는데 편의에 관한 많은 옵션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보조 이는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외제차 사시는 분들이 가장 고민하는 부분이 뭐냐면 고속도로 주행보조 이 때문에, 고속도로에서도 드라이브와이즈 딱 켜놓고 가다 보면은 카메라 나오면 속도 줄였다가 카메라 없어지면 쫙 갔다가 이러면 안 되긴 하는데 <laughs> 너무나도 영리하게 현대 기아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어떻게 해요? <laughs> 맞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하고 공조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터치로 이게 됩니다. 이제 공조 장치, 그리고 앞쪽으로 눌 위쪽으로 눌러주시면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터치감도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공기청정 모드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공기청정 모드 키면은 뭐냐면 차 안에 공기질이 안 좋아지잖아요. 방구를 뿡 뿡 꼈어. 근데 냄새가 아주 고약해. 그러면은 알아서 지가 창문을 열어줘요. 왜 고장난 게 아니에요? <laughs> 왜 창문이 갑자기 열리지? 저도 처음에 당황했었거든요. 이거 고장난 거 아닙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이고요. 얘네가 이제 긴급제동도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뒤에 이제 차 주차하다가 차 박을 것 같으면은 브레이크를 빡 잡아주거든요. 고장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차선 변경할 때도 위험을 감지하면 제동 걸어주고요. 이렇게 너무 운전할 때 이런 안전에 관한 사항들이 요새 많이 들어가가지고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나이를 먹다 보니까 센스가 떨어져가지고 차선 변경할 때도 꼭 이렇게 한 번씩 보게 되고 옆에도 이렇게 보게 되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설정 이렇게 가능합니다. 밑에 쪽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고요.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다이얼 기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Around view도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게 시뮬레이션으로 나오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좁은 골목길 같은데 아슬아슬한 부분 있잖아요. 길어가지고 달 것 같은데 이럴 때 딱 활용하시면 안전하게 아주 빠르게 지나갈 수가 있고요. 주차하실 때 역시 너무나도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어가지고 형님들보다는 누님들이 around view 너무 선호하시더라고요. 전방 카메라 가지고 한번 볼게요.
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놀아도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쪽으로 보시면 이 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아우, 키는 한 개밖에 없어요. 키는 한 개밖에 없고, 좋은 점이 뭐냐면 주차, 자동 주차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새 이제 아파트 공간이나 이제 특히 마트 갔어. 차에다 실으려 그러면은 요새 협소하다 보니 그럴 때 딱 버튼만 딱 누르면 시동 딱 걸어 놓고 쫙 <laughs> 전자 파킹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보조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 제가 오늘 더위를 먹어서 그런 거예요. 까비 이렇게 까비 쳐지지? 되게 점잖은 사람인데 와, 오늘 좀 깝치게 되네요. 누나가 잘해줘가지고 깝치는 건지. 자, 십이 볼트 시거잭, 저 찍지 말고 이거 지금. <laughs> 자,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고요. 암레스트 공간 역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리지 못했는데 이 차는 장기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한 명이서 장기로 타신 차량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부분 없고요. 깔끔한 상태 보시면 아시잖아요. 요게 이제 뭐 여러 사람이 탔던 차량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하체 잡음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이제 나가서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야, 내비도 아, 블랙박스
제발 그만해. 그만해.
와, 같이 가시죠.
게임 종료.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 외관 상태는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시고 잘 관리를 해주신 케이 팔 하이브리드 차량이었고요. 정말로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관리해 주셨구나 라는 느낌을 팍팍 느껴지게 하는 차량이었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출고된 기아의 케이 팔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최상위 등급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컴포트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가 장착이 되어 있는 와우, 옵션까지도 빵빵한 차량이었고요. ambient 보셨죠? 은하수 같은 ambient도 들어가 있고요. 벌러동 시트도 적용되어 있고요. 안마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매우 매력적인 차량이었습니다. 자, 가격은요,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 있기로 소문나 있는 케이 팔 차량에 또 요 교환 품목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가성비가 합쳐진 전국 최저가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케이 팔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이천칠백칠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며칠 전에 요 똑같은 차 찍어가지고요, 금방 나갔거든요. 이 차량 역시도 금방 판매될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가격이 너무 좋고 옵션이 너무 좋고 상태가 너무 좋아서. 자, 옆에 보이는 케이팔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우.